올해부터 말과의 교감을 통해 문제 행동 아동의 심리를 치료하는 재활 승마 서비스가 새롭게 시행되는데요. 이외에도 장애인과 노인들을 위한 지역사회 서비스의 대상자가 확대됩니다. 최창순 기자입니다.
고사리 손으로 고삐를 잡고 자신보다 몇 배나 더 큰 말을 이끕니다.
꼬마야 잘했다.
말을 탄 지 한 달. 이제는 타고 달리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말 타는 것도 모르고 멈추는 것도 모르고 이제 가는 것도 몰랐는데요. 이제는 학교에서 집중력이 더 생기고요.
말을 타는 이들은 정서 불안으로 문제 행동 조짐을 보이는 아이들. 사람보다 예민한 말과의 교감을 통해 심리 안정에 도움을 주는 재활 승마 서비스입니다. 이외에도 등록장애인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 맞춤형 운동 서비스. 특히 연령대가 낮을수록 더 효과적입니다.
신체적인 부분과 또 운동 능력이 향상이 조금 더 성인보다는 빠르고요. 또 습득 능력이라든가 그 기술적인 부분들을 소화하는 능력들이 성인보다는 빠른 것이 또 사실입니다.
앞으로 어린이와 장애인, 노인들을 위한 지역사회 서비스 이용자가 확대됩니다.
국비를 추가로 한 26억 정도를 확보해서 7월부터 확대해 나갈 계획이고요. 하반기부터는 또 제공기관 역량 강화, 경영 컨설팅, 그리고 홍보 강화를 통해서 제공 인력 일자리 창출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도는 지역 주민 욕구에 맞는 신규 서비스 개발로 도민의 만족도를 더 높일 계획입니다. 경기 GTV 최창순입니다.